안녕하세요. 사리코입니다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말을 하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많이 어색할 수도 있는데 좋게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한 달 정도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은데 혹시 기다리시는 분이 계실까봐 <laughs> 민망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나중에 더 좋은 영상 가져올게요. 편집을 제가 지금 못할 것 같아서 그럼 저의 구독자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